바로 드리는 게 CU 아니겠어요?
갈까요?
자, 가자 이제.
선물이거든요.
나가자! 세상으로.
그래서 지금 텐션이 자꾸 저기 갈 때마다 뚝뚝 떨어지는구나. 자, 여기 와서 놀이공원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여기서 오늘 봄나들이 하시는 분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기 안녕하세요. 근데 저쪽에서 봤는데 오늘 이분들을 만나려고 어린이대공원을 왔구나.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하세요? 아, 이쪽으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는 만날 분들을 만났습니다. 아, 이 텐션 뭐예요? 인사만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약간 뭐랄까 정말 젊음의 끝판왕들 만난 그런 느낌? 네. 여기는 세 분은 어떻게 오신 거예요?
재밌는 콘텐츠들 찍으려고 이제 고민하다가 어린이대공원 날씨 좋으니까 네, 한번 와봤습니다.
그러면 이 좋은 날씨에 기분을 제가 좀 더 up 시켜 드릴게요. 자, 저희 CU gift card 선물을 한 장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릴게요. 요게 이제 또 기분이 up되거든요. 이제는 뭘 부탁해도 다 해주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아니, 그러면 아, 그냥 주시는 거죠.
그냥 주시는 거예요?
그냥 드리는 거죠. 저희는 뭐 그런 용건 같은 거 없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바로 드리는 게 CU 아니겠어요?
갈까요?
자, 가자 이제.
아, 가면 안 되죠. <laughs> 아니, 그러면 세 분은 어떤 관계세요?
어뮤징 하우스라는 유튜브랑 인스타그램 그리고 틱톡 이런 것들 이제 활동하려고 이제 저희 팀으로.
아, 팀으로 모이신 거예요?
네네.
아, 근데 대학생이세요? 저는 아까 고등학생인 줄 알았어요.
어머.
오늘 약간 일부러 재민이 스타일로 입어놔가지고.
잼민이 스타일로.
대학생 몇 학년?
제가 휴학을 해서 4학년인 거고 사실 나이가 어리지 않아요.
오, 휴학을 해서 4학년이고 결국은 나 되게 동안이다.
<laughs>
나 동안이에요. 이런 느낌이고. 그럼 두 분은 약간 삼촌뻘. <laughs>
그렇게 되나? 32이고요.
32이세요?
네네.
오, 진짜 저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
<laughs> 아니, 진짜요?
야, 일어나.
저는 33입니다.
33이요? 이게 진짜 정말 미안한데 제 형인 줄 알았어요.
아, 그만해, 그만. 거기까지 많이 들었어요.
<laughs> 많이 들었죠?
네, 많이 들었어요.
아, 형. 많이 들었죠?
거기까지.
32이세요?
네네. 야, 일어나.
아니, 진짜요? 아까 보니까 춤을 추고 계시더라고요. 뭐 찍고 계셨던 거예요?
저희 이제 투바투의 새로운 곡을 이제 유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돌멩이라는 곡을 찍고 있었습니다.
네. 잠깐만. 그럼 그거 릴스나 쇼츠 들어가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럼요.
저희 PD님, 저희도 릴스 찍어야 되잖아요. 그럼 우리 최초로 합동 릴스 한번 찍죠. 어때요? 합동 릴스 한번. 그러면 아까 그럼 저희가 뒤에서 따라 추면 돼요?
댄스가 좀 이렇게 되시는.
아, 제가 옛날에 건대 입구 댄싱 머신이라고 제가 뭐 트로트 춤은 정말 잘 추거든요. <laughs>
이 친구가 이제 춤 담당이니까.
메인 댄서.
메인 댄서.
네.
그러면 메인 댄서, 그럼 메인 얼굴, 메인 트로트 댄스, 그리고 촬영해 주세요.
아, 네, 네, 저는 카메라예요. 네, 저는 카메라 그 자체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한번 첫 방송이니까 릴스 한번 찍어보시죠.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어나서 한번 찍어보시죠. 야, 이거 어려운데? 이왕이면 쉬운 걸로, 쉬운 걸로.
파이팅 해야지.
헤이! 지금 봄 나들이를 간다면 추천해줄 만한 곳이 있다면?
저만 지금 여기서 결혼했어요.
그래서 지금 텐션이 자꾸 저기 갈 때마다 뚝뚝 떨어지는구나. 아, 여기만 가면 자꾸 뭔가 툭, 툭.
아니야. 왜 결혼 왜? 아니, 그래서 행복해요 지금. 여러분 행복해요. 결혼하세요. <laughs>
결혼하니까 뭐가 좋아요?
아, 편해요. 좀 그러니까 뭔가 말로 못할 그 말로 표현하지 않은 왜 웃으세요? 또 이제 아기를 가졌어요.
아, 아기가 있으세요?
네.
몇 개월이에요?
이제 한 달 좀 넘었어요. 한 6주?
와, 6주. 한창 나의 사랑하는 아내는 입덧이 심할 때인데 어린이 되고 나와가지고 지금 파이팅 해야지! 파이팅!
여러분 행복해요. 결혼하세요. <laughs> 같이 손잡고.
저기 결혼하신 것도 이해하고 아기 아빠 된 것도 이해하는데 조금만 텐션 올려주시면 안 돼요? <laughs> 자꾸 말할 때마다 이렇게 지금부터 텐션 떨어질 때마다 우리가 파이팅 해주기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네. 어린이대공원이요.
서울대공원이라면서.
서울대공원이요. 아, 제가 뭐 하나 여쭤봐도 돼요?
네.
네. 이게 언제까지 가요? 이 행복감이. 아, 오래 간대요.
아, 오래 가고.
여러분 결혼하세요. 이게 언제까지 가요? 이 행복감이.
자, 지금부터 제가 랜덤 박스 선물을 드릴 건데요. 세 분에게 드리는 게 아니라 세 분이 상의하셔서 가장 소중한 한 분에게 이 랜덤 박스 선물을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CUPOST 편의점 택배로 바로 배송해 드릴 거거든요. 랜덤 박스를 선물해 준다면 나의 이분에게 선물해 주겠다. 어떤 분입니까?
이제 아버지는 음력으로 세시고 어머니는 양력으로 세시는데 어제 딱 그게 겹쳤는데 어제 25주년이셨어요.
우와! 거기 25주년 하나 더 들어갔고요. <laughs>
그래서 부모님께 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입니다.
야, 잘한다, 잘한다. 야, 잘한다.
아, 근데 진짜예요, 진짜예요.
야, 경쟁입니다.
이거 혹시 경쟁인가요? Competition이에요?
경쟁 이겨야 돼요.
아, 오케이.
저는 또 이제 어머니가
야, 여기도 어머니 나왔어요.
또 홀로 키우셔서 저를 동생까지 해가지고.
잠깐만. 우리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에게. 알겠습니다. 뭐 답은 나와 있잖아요. 네. 뭐 우리 와이프, 이제 6주 된 우리 아기, 아니면 우리 팀을 위해서 양보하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나오겠죠? 네. 자, 한번 들어보시죠. 네.
자, 우리 할머니가
야, 할머니는 내 진짜 몰랐다.
자, 그러면 한 개씩 랜덤 박스 드리겠습니다. 와!
할머니! 해냈어!
공평하게 가위바위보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세 분이서 가위바위보. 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 또 이게 크다고 좋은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크다고 좋은 게 아닐 수도 있는데 커서 나쁠 건 없죠?
좋아요. 저는 일단 받았을 때 크면 기분이 좋으니까.
그렇지.
네. 제일 큰 걸로.
자, 5번 선택했고요. 커서 나쁠 게 없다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나 봐요. 어제 CU 편의점에서 라면 몇 개 샀다고요?
저 4개 샀어요.
<laughs> 여기는 다 들어있지! CU 편의점에서 만날 수 있는 모든 것을 깡그리 다 전해드리겠습니다. 와! 자, 우리 엄마 아빠에게 한마디 하자. 엄마 아빠.
물론 엄마 집밥이 더 맛있지만 힘드니까, 우리 엄마 힘드니까 엄마 아빠 사랑해. <laughs>
자, 이제 1번과 3번 남았는데요. 몇 번 선택하시겠습니까?
저 1번 가겠습니다.
1번. 이유는? 왜 1번을 선택하셨어요?
CU니까. 네, CU잖아요. 네, 넘버원이니까.
이 사람 뭐야?
CU 믿으니까.
이 사람 지금 대화 나눌수록 돌매다. 우리 할머님에게 너무나도 도움이 될 만한 선물입니다. 고려은단 비타민C 1000!
뭐야?
정말로요.
뭐야?
우리 할머니께 정말 필요한 선물이거든요.
할머니 나가자! 세상으로!
할머니 건강하세요. 야, 저 지금 소름 끼쳤어요. 네. 자, 몇 번? 마지막 번호.
아, 저는 3번. 항상 가운데가 좋으니까 원래.
가운데가 좋으니까. 공부하기가 죽기보다 싫을 때 읽는 책.
공부할라 했는데 아니 나만.
와, 이거 정말 찐이에요. 자,
어머니 공부 좀 하겠습니다. <laughs>
아, 고맙습니다. 박수 좀 보내주시고요. 다시 한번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해야지! 4월에 벚꽃 축제 많이 가시잖아요. 여기가 바로 석촌호수예요.
그죠. 오늘 또 결혼기념일이에요.
사실 오늘 아침에도 싸웠거든요.
4번? 4번은 죽을 사자.
아, 생일이 4월 4일이라서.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야, 죄송합니다.
아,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죽을 사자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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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